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어, 말씀을 보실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제는 복의 근원에 대해서 묵상하는 그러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본문을 먼저 어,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오늘 말씀의 주제가 복의 근원입니다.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 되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복을 생각을 할 때 모든 복은 하나님께로부터 이 복이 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래서 복의 근원이 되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찬송가에도 그런 찬송이 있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그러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만 인간이 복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일을 진행을 하실 때 하나님은 아주 질서 있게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그 일을 진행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피조의 세계를 지으셨을 때는 하나님께서 특히 인간들에게 복을 주시려고 이 피조의 세계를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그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으로 하나님께서 이끄셨습니다. 그 인간을 에덴 동산에 두셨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그, 그 안에서 살 수 있다라는 그 자체가 정말 큰 축복을 받은 것인데, 하나님께서 그 인간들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특별히 인간에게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선악과를 말씀하시면서 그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인간에게 그 복을 주시려고 인간에게 말씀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선악과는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인간이 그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자기 스스로가 복을 차버리는 그러한 일이 발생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인간은, 남자는 종일토록 수고를 해야만, 땀을 흘려야만 먹을 수 있는 그러한 존재가 된 것이고, 하와의 존재는 해산의 고통을 겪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에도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그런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이것이 다 근본적으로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인간이 받은 복마저도 누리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아담 이후에 특별히 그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선택을 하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있듯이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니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복의 근원 되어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그 인간의, 인간, 그 인간 가운데 그 아브라함에게 정말 너에게 내가 복을 주겠다라는 그런 약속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근데 아브라함의 복은 번성의 복이었습니다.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그 아브라함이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비로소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게 되는데, 그 하나님의 그 인정을 받는 것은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그 시험을 하실 때 네 독자 이삭, 이삭을 나한테 드릴 수가 있겠냐? 그것도 백 세 때 난 귀한 자식인데 그 아들을 바치라고 하니 그 아브라함의 마음이 얼마나 속이 탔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그 말씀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순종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들을 잡으려고 할 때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로 예비된 양을 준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비로소 아브라함이 그 인정을 받았듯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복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그 영적인 복을, 육신의 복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아담이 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아담으로 인해서 모든 인류가 죄인이 되고 결국은 모든 인류가 저주를 받게 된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항상 그 복을 방해하는 자는 하와를 미혹했던 그 뱀이 하와를 미혹했던 것처럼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복을 예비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우리를 방해하는 자들이 마귀의 존재인 것입니다. 마귀는 속삭입니다. 너는 복을 받지 못했다. 너는 아브라함의 그 복도 받지 못했고 예수께서 너에게 복도 주시지 않았어 라고 자꾸 우리의 그 귀에서 속삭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하늘 보좌에 올라가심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완벽한 그런 복을 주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께서 십자가 위에서 모든 죄와 저주와 가난과 질병을 다 짊어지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은 영육간의 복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에서의 복이 육신의 복이라고 한다면 신약에서의 이 복은 영육간의 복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그 모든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고 이런 고백을 합니다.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굶주림과 배고픔과 풍부함과 이 모든 것의 일체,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고 고백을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한 그 상황, 상황 가운데서도 그 환경 가운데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받는 그런 축복의 그 비결을 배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환경에 있어, 있어서든지 어디에 있을 때에든지 어디 가서든지 하나님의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비결을 배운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아주 그 아브라함의 상황하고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중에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는 모든 세상 것을 배설물처럼 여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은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장 원하시는 부분이 뭐냐면 나 자신을 완전히 하나님 앞에 내려놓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흔히들 선교지에서 고백하는 얘기가 뭐냐면 선교지에서 내려놔야 된다, 내려놔야 된다, 내려놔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것은 무엇을 말씀해 주고 있냐면 나 자신을 내려놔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의 이성은 언제든지 하나님보다 앞서려고 하는 그러한 기질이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기도를 하지 않는다면 벌써 우리의 이성이 하나님보다 앞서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유가 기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지 않습니까? 기도함을 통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또 읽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해 주는 그러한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고는 성경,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부분들이 무엇인지 분별해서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그 축복을 받는 복된 삶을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